강인수.
자, 들어가는 걸로 한 번만 더 찍을게요.
네.
옆에 옆모습으로 약간 좀 넓은 사이즈 빨로 한번 하려고. 정방으로 가도 돼.
여기, 여기 무슨 해수욕장이라고요? 아까 기억 안 나지?
네, 땅 해요 말아요. 가시죠.
오!
여기서 간다고?
여러분들은 어떤 주류를 선호하시는 편인가요? 일 번 맥주, 이 번 소주, 삼 번 소맥, 사 번 양주, 오 번 막걸리 and 동동주, 육, 오 번 와인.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 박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때 와인을 좋아했다가 와인에 딥해지니까 안 되겠다. 너무 다운됐어요. 제가 잠깐은 그런 적이 있었는데 아, 정신 바짝 차렸어요. 인수야, 안돼, 정신 차려. 저는 혼자 소주는 안 마셔요. 맥주는 마셔도. 오늘 이 영상과 함께 여러분 맛있는 안주와 함께 와, 저것은 손오공이 살까? 각 잡은 거예요.
비빔밥이고.
먹어볼까?
이건 뭐고 이건 뭐고 저건 뭐 저거 멍게? 아, 다 다. 나, 나, 나 거기 또 곧.
음, 이거 진짜 못 먹는 사람은 못 먹겠다.
아, 안녕하세요. 강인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다음 주라는 노래 아마 기억하시죠? 도영아, 일단 이거 해줄 수 있지? <laughs> 바다에서도 이랬어. 근데 지금 앞머리만 왔다 갔다. 아, 내 숨을 못 쉬겠네. 숨을 못 쉬어. 아예. 디지털 싱글 Love Yourself 이제 막 열두 시 돼서 오픈됐는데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, 이제 여러분들 만나러 온라인 속으로 제가 풍덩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 이제 사 분 남았네요. 조심. 유튜브도 이제 일 분 남았을 때, 이 분 남았을 때부터 이제 이상한 노래가 나오거든요. 똥 똥 똥. 이거 커버하려다가 대실패했습니다. I will be with you. I can't live without you. 멈춰지지 않는 일 분. 저 이제 일 대일 전화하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풀 세팅입니다. 거의 개인 방송 수준인데. 일 번? 일 번도?
네. 그러니까 일 번 카메라.
네, 문제 없어요.
네.
고생하셨습니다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Love Yourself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오늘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제가 또 영상 통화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항상 사랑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